이 세상을 잘 살려면 흔히 건강, 돈, 시간이 함께 있어야 한다고 합니다. 저 아는 분은 바람 피려면 건강, 돈, 시간 있어야 된다고 하던데. <laughs> 물론 현실적으로 거의 불가능한 일이겠지만 결국 균형 있는 삶을 살아야 일반적으로 잘 살았다고 할 텐데, 그렇다면 내 삶의 우선순위는 어떤 기준으로 정해야 할까요? 정말 뭐 누구나 나 자신에게 묻고 싶은 거겠지만
근데 참 우리가 잘 산다는 것에 대한 개념을 잘 정립해야 되겠다고 생각해요. 우리는 뭐 아까 말씀하신 건강, 돈, 시간 이런 게 있으면은 <clears throat> 잘 산다고 생각을 하는데, 그건 어떻게 보면 편하게 사는 것일 수는 있어도 꼭 잘 산다고만은 보장할 수 없어요.
시간. 예.
시간도 있고 돈도 있고 건강도 있는데 잘 못 사는 사람이 훨씬 많아요, 사실 보면.
아,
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나 잘 살고 싶다는 게 정직하게 표현해야 돼. 난 돈 가지고 살고 싶다 이렇게 말해야지 잘 살고 싶다고 말하면 안 돼요. 왜냐하면 돈 가진다고 잘 사는 사람이 많지 않아요, 실제로.
맞아.
건강하면 잘 살 것 같아요? 아니요. 건강해서 아까 말한 바람 피우는 사람도 훨씬, 차라리 병상에 누워있으면 바람은 안 피울 텐데.
<laughs>
그러니까 우리가 시간이 많으면 잘 사는 겁니까? 아니요. 게으르게 살 확률도 있고 건강하지 못하게 시간을 쓸 확률도 많아요.
예.
그러니까 우리가 잘 산다는 것에 대한 나름대로 확실한 어떤 그런 기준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는 것이죠. 그리고 잘 산다는 것은 내 하나가 잘 먹고 잘 사는 게 아니라 정말 보다 큰 상위 개념의 그런 가치를 우리가 추구할 때 그때 잘 사는 것이죠. 그래서 그렇게 잘 사는 분들은 사실은 돈이 없어도 잘 살 수가 있고 시간이 없어도 잘 살 수가 있고 비록 건강하지 않아도 잘 살 수 있어요.
음.
그래서 그런 환경이나 조건이 내 잘 살고 못 살고 결정하지 않습니다. 인간은 그 이상이에요. 인간을 그런 조건에 묶어둘 필요는 없습니다. 쉽지는 않아요. 제가 아는 젊은이는 정말 하반신 불수인데 잘 살고 있어요. 놀랍게 잘 삽니다. 그리고 어떤 분은 정말 그렇게 뭐 돈이 여유가 없는데 끊임없이 남을 돕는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뭐 이상한 아이디어를 들고 오는데 좌우지간 잘 살고 있는 분이에요. 부자는 아니에요, 물론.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일생 살아가면서 가지고 있는 환경과 여건에 관계없이 잘 살기로 결정하십시오. 그리고 어떻게 사는 것이 잘 사는 거라는 분명한 저는 기준을 가지게 되길 바랍니다.
아.
그러나 한 가지 확실하게 일반적인 것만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, 누군가를 잘 되게 하는 사람, 누군가를 잘 되게 하는 삶이야말로 가장 잘 사는 길이에요.
안 믿어지는 모양이에요. 그렇죠?
<laughs> 맞는 말씀인 것 같아요.
근데 그렇습니다. 예. 끊임없이 돕다가 보면요. 제가 하나 실업하다가 취직한 친구 하나 얘기해 줄게요. 이분이 이제 뭐 잡도 백수인데 사람이 성실해요. 잘 살려고 애쓰는 사람이에요. 근데 어느 날 그분이 교회를 다니는 분인데 교회에서 무슨 여름에 이제 그 가는 아우리치를 가게 된 거예요.
예, 예.
한 17명인가 가게 됐는데 거기에 이제 그 젊은 친구 직업은 없지만 마음이 좋으니까 잘 사는 분이니까 그저 남의 짐을 들어주고 누구 짐을 계속 들어준 거예요. 공항에서 그냥 짐 드는 거 들어주고. 근데 그 중에 한 분이 유심히 쳐다본 거예요. 젊은이가 저 태도가 됐다. 그분이 꽤 기업 중견한 겨실한 기업의 CEO였어요. 갔다 와서 이 친구 이렇게 개별 면접을 해서 백수의 오랜 생활을 끝내고 한 게 있는데 그 잘 산 결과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
<laughs> 예.
그렇게 오랫동안 백수 생활을 하면 비뚤어지기가 쉽잖아요. 마음이 그렇게 뭐 그렇고 또 뭐랄까 좀 이 열등감도 생기고 자기 짐도 들기 싫은데 남의 짐 왜 들어주겠어요?
자격지심도 생기고, 예. 예.
근데 그런 거를 뭐 마다하지 않고 계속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런 걸 지켜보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.
예.
여러분 잘 살면 누군가 여러분들을 지켜보다가 누군가 여러분들이 기대하지 않았던 계획하지 않았던 그런 기쁨과 보상이 있다는 것입니다.
음.
저는 여러분들이 그렇게 잘 살기를 바랍니다.